광주의 어느 골목, 돈 되는 자투리를 찾으러 왔는데 보이는 건 하나같이 와플밖에 없다.
와플 어디서 사신 거예요?
아, 이거요? 이쪽으로 가면 그 파는데 잘 안 보이거든요. 작아서 잘 보셔야 돼요.
잘 안 보인다니 더 궁금해지는 와플 가게의 정체. 가게 대신 온통 길에서 와플 먹는 사람들뿐. 바삭바삭하니 군침 돈다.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와플이 진짜 맛있고요. 무엇보다 가게가 진짜 특이해요.
실례합니다. 가게 구경 좀. 어? 이 가게가 이게 다예요?
한 평 정도 되죠.
어떻게 보면 골목처럼 생긴 아담하기 짝이 없는 가게. 촬영할 PD 들어갈 자리도 없겠어.
여기는 원래는 이게 창고였어요. 네, 근데 이 창고를 이렇게 저희가 칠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 거죠.
그야말로 공간 활용의 기적이다. 좁아도 너무 좁다 보니 불편하기도 하지만 1년 넘게 하다 보니 이젠 손발이 척척 맞는다고. 와플 가게 하기엔 이곳이 제격이란다.
이게 테이크아웃이라 넓은 공간이 필요 없어서 이렇게 짜투리 공간을 이용을 했어요. 작지만 알차죠? 이 공간에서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러고 보니 없는 것 빼고 다 갖춰져 있다. 반죽부터 생크림까지 직접 만드는 데다. 안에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 와플 종류도 20가지가 넘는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 와플은 주문 즉시 구워내 뜨끈뜨끈한 데다 바삭함은 비할 데가 없을 정도.
맛있어요.
Shop is very small, but they prepare it very nicely, and they prepare very delicious banana wafers. So rather than big shops, I prefer this.
너무 쪼만하니 너무 효율적으로 좋고 저도 이런 공간이 있으면 하나 하고 싶어요.
작은 고추, 아니 작은 가게가 맵다고 했던가. 평균 2,000원인 와플로 벌어들이는 수입은 억소리 난다.
판매량은 하루에 300개 정도 팔고요. 연 매출은 1억 5천 정도 돼요.
좁지만 이 공간이 세상 그 어떤 가게와도 바꾸지 않을 만큼 소중하다.
짜투리 공간이지만요. 몇 억씩 들어가는 큰 가게 하나 부럽지 않고요. 저희는 이렇게 만족하고 정말 행복해요.